안녕하세요. 자, 여러분들의 길코치 인스트럭터 K입니다. 자, 오늘은 드디어 야너킥 4탄! 이번 시간에는 스트레이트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바로 들어갈게요. 지난 시간에 첫 번째 어떻게 진행했었죠? 자, 일단은 정석부터 참고만 좀 할 수 있도록 정석부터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 다리가 <laughs> 지난 시간에는 바깥쪽으로 돌았는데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안쪽으로 돌아요. 안쪽으로 돌면서 내 허리, 몸통, 어깨에 회전을 주어주면서 이 회전력으로 주먹을 그냥 뻗어주는 거예요. 대신에 내 앞발은 이 땅바닥에 완전히 붙어 있으면서 이런 식으로 틀리지 않게 꽉 잡아주시면서 몸통의 회전을 앞쪽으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서 쭉 뻗어주시는 게 스트레이트예요. 오케이? 자, 이건 정말 참고만 하시고 정말 쉽게 한번 배워보겠습니다. 일단은 좀 지난 시간에서 좀 피드백 사항이 나와가지고, 자, 오른손잡이의 스트레이트 그리고 왼손잡이의 스트레이트 각각 한 번씩 보여줄 거니까 한번 잘 그냥 따라해 보시면 돼요. 아셨죠? 자, 일단 오른손잡이의 스트레이트입니다. 자, 그냥 화면에서 보이는 대로 그냥 따라 하시기만 하면 돼요. 기본 자세 먼저 잡아주시고, 이 상태에서 그냥 일단 이 뒷손만 뻗어주는 거예요. 자세 어떻든 상관없습니다. 일단 쭉쭉 한번 뻗어주세요. 편하게. 자, 10개씩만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번엔 왼손잡이. 자, 그대로 따라해 주시면 돼요. 자, 뒷손 쭉쭉 뻗어줍니다. 하나, 둘, 10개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한 번씩 뻗어줬습니다. 쉽죠? 정말 그냥 뻗어줬어요. 자, 그 다음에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 똑같이 진행할 거예요. 지난 시간에 이렇게 뻗어준 다음에 어떻게 했죠? 조금 더 멀리 뻗어주는 동작을 했었어요. 그게 본인의 리치를 활용하는 거라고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자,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옆에서 보여드리는 게 좀 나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앞을 향해서 한번 뻗어줘 볼게요. 조금 더 멀리 뻗어주는 거예요. 한 주먹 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같은 동작을 반대쪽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쭉쭉 멀리 뻗어주시는 거예요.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세는 신경 쓰지 마세요. 왼손잡이 그대로 옆으로 보여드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반대쪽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되셨죠? 자, 이렇게 10번씩 보여드렸습니다. 어떻게 좀 제가 멀리 뻗어주면서 여러분들도 같이 멀리 뻗어주면서 어떤 게 좀 달라지셨는지 좀 느끼셨나요? 자, 여기서 이제 디테일만 좀 잡아 나갈 거예요. 자, 디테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손잡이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쪽에서 멀리 뻗어주려고 하면 자연스럽게 이 뒷다리를 밀어주게 돼요. 그러면 제가 맨 처음에 뭐라 그랬죠? 정석을 좀 설명드릴 때 이 앞다리는 땅에 찰싹 붙어 있으면서 내 회전을 바깥으로 빼지 못하게 잘 막아줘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붙여주시고 쭉 밀어주시기만 하면 돼요. 오케이? 만약에 밀렸는데 내 이 앞발이 좀 앞으로 나갈 것 같다. 그러면 이 상태에서 그냥 편하게 쭉 밀어주시면 됩니다. 별거 없어요. 오케이? 자, 이 상태에서 쭉, 쭉, 쭉 밀어주는 겁니다. 이 뒷다리 잘 보시면 돼요. 쭉, 쭉, 쭉. 반대쪽으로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이 편에서는 제 가드를 잘 봐주시면 돼요. <laughs> 자, 여기서 쳐줄 때 제 가드가, 앞에 있던 제 가드가 내 비어있는 이 안면 쪽을 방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쭉 뻗었을 때 제 안면이 방어가 돼야 돼요. 자, 마지막 정면에서는 제 어깨를 봐주시면 돼요. 치는 쪽의 어깨 쭉 뻗었을 때 내 어깨가 턱에 붙어주는지, 내 어깨가 완전히 빠져줬는지 요거를 봐주시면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으이. 자, 이런 식으로 라이트가 끝이 났습니다. 자, 왼쪽으로도 한 번 더 해볼게요. 일단 정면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어깨 잘 붙었죠? 자, 이쪽. 여기서는 제 가드를 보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반대. 자, 여기서는 제 뒷다리를 봐주시면 됩니다. 쭉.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디테일까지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거를 이제 집에서 연습하실 때에는 이런 식으로 스텝을 해주시다가 앞발이 땅에 닿는 순간, 앞발 땅에 닿는 순간, 투. 자, 이런 식으로 스텝을 섞어주면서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아셨죠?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라이트 스트레이트 강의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저는 인스트럭터 K였고요. 자, 한번 집에서 잘 따라해 보시고 혹시라도 뭐 피드백 사항이나 또 뭐 이런 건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뭐 이런 사항들이 있으면 언제든지 댓글로 의견 남겨주시면 조금 더 강의 퀄리티가 높아지는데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